뭐야? 또 루시안 남인데? 또 제리 룰루에 블루일픽이 남이야? 이대형 할수 있겠다, 뭔가. 아리. R이... 아리바이네 뭔가 서로 그냥 좋아 보이는데. 서로 그냥 하고 싶은 거다한 느낌? 제발 빨리 대형해 줘. 와, 뭐야. 16승 1패는 뭐야. 아니, 리산드라가 되 잘했는데, 악착같이 평타한데 덧들이네. 아, 클린저를 들고 있구나. 아니, 이상형 뭐야? 잘하는데? 어? 탑 잡으면 안돼? 접었다. 와, 도란 뭐야? 치열하다 <laughs> Faker just gonna go straight in with the ultimate. Now they're gonna try and chain the CC. Doran will go down, but now Peanut, can he actually get the tidy up? Goes for the easier target there. Does manage to lock down the kill in the end. Is Faker. Ah, 용이다.

아니 오공 50... <laughs> 큐로 포킹 거의 포킹 포킹하네. 어 t 비비 초비... 잡았고. 아, 근데 제리가, 제리가... 어이면2대1 교환인데 당장은? 아 근데 아리가 테리 있네. Another oh. amazing aqua prison again, again, again. He just stops the follow up here. Toby gets punished instantly, and pays even with the low health bars. He just doesn't have a front line. Oh, oh no Baker just flashes in the Oh, what in yeah. and neither of them can play the game. Oh, 뭐야, 이상형. 왜 이렇게 잘해? 아니, 이렇게 잘하는 애가 나보다 점수가 낮아? 솔랭은 도대체 어떤 곳인가? 나도 리산드라 하고 싶다. 이게 E를 이 e 끝거리에서 쓰는 게 아니라 중간에 멈춰서 약간 타이밍을 뺏어버리네. 그 다음에 풀로 들어가서 대응하기가 힘들겠다, 진짜. 이게 저거 한두 번 당하다 보면 그냥 이만 써도 압박이 심해서 그러니까 리산드라가 타이밍을 결정하는 거여서 어, 뭐야, 왜, 왜 이렇게 앞으로 나와? 방금도 이 앞에서 끊고 아니 근데 방금은 근데 좀 해설도 말하는데 루키 미스테이크 같긴하다. 근데 내 생각엔 그냥 뱀픽 차이도 조금 나는 듯. 그러니까 티어 티어를 티어이좀더잘 짜온 것 같은데. 나는 하, 난 모르겠어. 난 제리가 루시안 나미보다 하, 일단 선공권이 루시안이어서 그나마 할만한 게 제리여서 그런가? 와, 이거 반응해? 근데 이상해, 오늘 왜 이렇게 잘하냐? 이거는 그냥 불러서 싸우겠다. 아안 좋아 보이냐, 왜? 와, 잠깐만. 나이스. 아 근데 아 그래도 위험해 보이는데. 그래도 위험한데. 아, 뭔가 뭔가 멸망 같아. 은 젠지의 멸망이었구요 진짜 근데 어중, 어중간하게 대치하면은 진짜 아무것도 안된다 그냥 화끈하게 갔어야 됐을것 같은데 아 근데 진짜 리산드라 챔프가 너무 좋긴 하다 와 망가졌는데? 뭔가 근데 너무 이상하게 죽는 것 같아 그냥 티언이 잘해서 그렇게 보이는 건가? 된거지? 아니 근데 아 근데 클린즈 안된게 진짜 크긴 하다 클린즈가 클렌즈 어, 없어서 그냥 공 때리면 되니까 어? 보스터 없는데? 이거는 좀 죽은거 같은데? 무시한 궁으로 한턴 벌고 근데 오, 할 만한데? 루시안 궁 돌면 암만 한번 해주고 와 진짜 개사기다 루시안. 어 근데 아어어어 와. 아오 와! 네, 자기한테 궁 쓰겠죠. 악독하게 이건 솔랭에서 썰렌이다 아니, 그냥 루시안이 그냥 훨씬 좋은데, 제리보다? 정확히는 루시안 남이가? 아 루시안은 그냥 못 막아. 제리는 솔직히 좀 피할 수 있음. 루시안은 그냥 답이 없음. 와, 아 근데 저 진짜 남이 궁각도 진짜 좋았다. 오공도 뒤로 가는 적 뒤로 가는 거 끝까지 보다가 솔방울로 강가로 붙은 거 좋았고 그냥 리산드라 캐릭이 되게 좋은 거 같기도 하고 바이가 못 들어온다 아 아무 것도 못해 저걸 앞으로 들어? 와 진짜 다시 돌 텐데 아 제리 보고 들어간구나 아 근데 제 제리 그냥 제리가 뭘할 수가 없다 리산 때문에 클린즈라도 들었으면 모르는데 근데 또 클린즈 들면 루시안 남면한테 터지고 와어 아, 근데 이거 위험하다. 이건 젠지가 위험한 거였고요. 아 루시안 너무 세잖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깔끔한 희원의 2대0 승리였네요. 재밌게 잘 봤습니다.